제재. 자, 제재 상대로 한번 해봅시다. 후공이거든요. 딱 원하는 상대로 됐어. 아, 그리고 저거 바꿔야지. 저거 안 바, 깜빡한 거 안 바꿨네요. 카드를 버릴 거라 일단 두 장 집어넣고, 기름은 써야 될 듯? 그리고 하나 있습니다. 하나. 헬게. 헬게 나오면 콜그림이죠. 딱 상대방은 간단해요. 카드 버리다가 삼 라운드 빼고 이거 도니미를 첫 차에 나가면 돼. 그러면은 상대가 할 게 없어. 그냥. 없다고 봐야 돼. 카드 싹 다 버리고, 이거 기름도 이거 아낄만 해요. 왜냐면 이게 상대가 이게 시리를 그 각을 제대로 안 보면은 끓는 기름으로 시리 정화 가능하거든? 각만 진짜 어떻게 잘 보면. 카드 다 버리고. 상대가 좀, 좀, 그 시리 옆에 뭘 내는 걸 유도하는 거죠. 어휴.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
대단한데?
그리피니처는 죽을 확률이 많이 높아서 다 버릴게요. 아, 코셰이요. 네, 옛날에 코셰이 좀 돌렸죠. 결국은 코셰이 붐이 안 오네? <laughs> 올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걸로. 한 번 더 버리는 건 안 되고 이제는 빼야죠.
가만히 있어. 금방 끝내줄 테니.
첫 턴 소자 되고 일라 먹고 농라. 그것도 가능은 한데, 음, 저는 이게 좀 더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. 아니, 그건데, 근데 선공일 때 얘기인 것 같고, 저는 후공일 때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선공일 때는 수호자 첫 턴에 낼만 하거든. 근데 후공이라 이게 조금 그렇지?
남작. 어차피 제재가 셀치커크 같은 걸 한 번에 잡을 방법이 버프만 주면 없다 보니까 헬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헬기를 썼어, 썼죠. 이제는 뭐 셀치가 이런 거 비소고타가 다 살면은 죽을 일이 없어. 노바 되는데 어차피 쫑라는 안 줄 거거든.
문제가 생긴 것 같.
냅니다. 쫑라 갈수록 이거 결국 씨에이 먹힐 확률 높아져서 비소고타 봐도 돼요. 어? 걸렸지.
사색한다는 정신.
난 모르고 있는 것 같으니까 얘 먼저 냅니다. 일단 비소고타부터. 이거 못 참지. 아, 안쟁 후에
기강이 바로 서야 승리가
뭐 하나 내긴 낼 텐데 결국은 이게 롱라, 롱라 가면 지는 걸 알기 때문에 따라갈 수밖에 없어. 상대 입장에서. 비소고타 충전 달달하고요.
현명한 작전이.
전투 준비. 각 못 봤죠? 보내주고 일단 먼저 보내줄게요. 여기다 뭐 유닛을 더 낼 수가 있어가지고. 자, 보내주고. 점수 안 넘겨지니까 이렇게 패스, 패스각을 분학대. 상대가 패스각을 볼 수도 있어 이제. 근데 그러면 사실 유리하죠.
칼날에 마 뻗어야
아하, 무슨 꽝. 메뉴에 뭐가 있지 그러면? 이런 거 있나? 트리단 보병 한번 싹 써줘야겠다. 보병 한 턴 넘기고
공격 태세로!
딱 일 점 차로 넘겨, 넘기고만 있으면 되거든? 열받아 뒤지죠 이러면? 답답해 그냥.
아, 눈물 나. 아이고, 많이 눈물 나네요. 압축하고 나는 눈물 난다, 눈물 나. 그냥. 아, 매노. 그렇죠.
난 군대에서 썩을 사람이 아니라고.
뭐 한 한두 번 해주고. 진짜 그저 그냥 되게 집어넣을 생각밖에 없어. 그러나 도니미르가 든든하게 버텨주기 때문에 바이퍼 위쳐 각이 안 나온다. 손에 분명히 뭐, 뭔가를 들고 있을 텐데. 브론즈도 하나 남았네. 이러면 아달리아 나와도 쓸 수 있고. 음, 안세이스 나오면 참 좋은데. 아다, 안세이스나 아달리아 둘 중에 하나 안 나오나? 없이 갈까요? 얘도 나쁘진 않거든. 이거 두 개 나올까봐 조금 그렇죠. 상륙으로는 트리담을 불러주는 게 맞을 거고, 일단 비락사스 냅니다. 이게 잡을 거 없어.
대관식을 미루지 말도록.
내고.
빠를수록 좋다.
대처법이 이게 진짜 간단해요, 진짜. 진짜 비베 메타보다 이게, 이게 얘가 나아. 얘는 대처가 그 뭐냐 대처가 되는 덱들은 되거든. 안 되는 덱들은 좀 힘들 수 있는데 이런 덱은 충분히 가능하죠. 피온. 그냥 남작 대기 중, 대, 남작만 대기 중이면은 뭐 이제 역전할 방법은 없고.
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.
비락장벽이 많아지면 이 덱도 좀 쏙 들어갈 것 같아요.
소리 질러봤자 목만 아프지. 아무도 안 와.
오 데미지도 근데 죽을 수가 있긴 한데 죽으라 할까? 별 상관없잖아. 죽어도 이제는 뭐 큰 의미 없죠. 이걸로 이긴 덱이 아니라서.
이젠 뭐 스승만 뽑아야 될 텐데.
진실이 무엇인지.
빠르게. 상대가 반응할 틈을 주지 마.
보병. 야, 하고 싶은 거 다 해라. 나도 하고 싶은 거 다 할게. 아이고. 아이고, 런틴.
이 세상에 정의란 없다. 기끌만큼도.
근데 사실 이거 앞에 내는 게 맞긴 맞았네요. 앞에 내고 하는 게 좀 더 좋긴 했네. 못해도 상관없죠, 근데. 비락이 뒤에 나와가지고.
기회가 왔을 때 처리해야 돼. 주저하지 마.
아, 제일 안전하죠. 출혈 미리 걸기. 토너먼트. 장병.